우리 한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한텍 오늘 어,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어, 조금 기분이 좋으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장도 뭐 워낙 안 좋은데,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은데 트럼프가 자꾸 관세 올려가지고 그냥 미친놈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근데 이제 진짜 하, 너무 힘든 장인데 어쨌든 한텍이 지금 상한가 갔습니다. 자, 뭐 아시겠지만 뉴스를 좀 보면은 어, 미국 엘엔지 프로젝트 요거부터 이제 에스엠알까지 최대 수혜주, 그야말로 잭팟이 터졌다, 이런 뉴스고요. 어, 한텍이 이제 왜 수혜냐? 어, 미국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액화천연가스, 영어로는 엘엔지라고 하죠. 어, 최대 수혜 기업으로 한텍이 주목을 받으면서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풀이된다. 이 원전 업계에 따르면 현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엘엔지 프로젝트 수혜 기업으로 한텍이 부각되고 있다. 자, 그래서 엔에이치투자증권, 케이비증권, 유진투자증권 등 한텍의 최근 확정된, 어, 입찰 예정 규모가 이천구백억에 달하고 향후 추가적인 수주도 가능하다. 그래서 한텍은 이제 원래 트럼프 일기 시절 때 미국, 멕시코, 텍사스, 아, 미국, 텍사스 등 주요, 어, 엘엔지 프로젝트에서 사, 팔천만 달러 규모의, 어, 설비 공급을 체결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팔천만 달러면은 우-, 지금 돈으로는 뭐 한 일억, 아니 일억이래요. 천억이 좀 넘네요. 그래서 박정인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트럼프 일기 당시에 한텍이 엘엔지 수주 규모가 팔천만 달러였다. 현재는 이억 달러니까 훨씬 더 많은 물량, 거의 뭐 한 삼천억이 넘네요. 그러니까 기존의 천억에서 지금 삼천억으로 무려 이제 세 배 이상 증가했는 한 뭐 그런 뉴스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또 좋은 뉴스가 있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이제 수주를 잘하고 있네요, 지금. 어, 삼척에 이제 남부발전소, 혼소 발전에 사용되는 아모니아 탱크 관련 입찰에서 삼성물산하고 또 협력사로 등극을 해가지고, 어, 국내 최초 수주에 성공하면서 관련 분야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다. 또 이제 요즘엔 또 원전이 화제인데, 어, 한텍은 또 두산에너빌리티와 씨에이에스케이 핵연료 저장용기 협의체를 구성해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어, 디엘이엔씨와 함께 에스엠알, 어, 프로젝트도 진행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엘엔지하고 에스엠알에 둘 다 수혜가 되니까 쌍끌이 휴-, 쌍호재네요. 쌍호재.
어, 그래서 한텍이 엘엔지 프로젝트에 이어서 에스엠알 프로젝트까지 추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전망이 나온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 재료는 뭐 큰 재료가 두 개나 있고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일단은 요즘에 신규 상장 주식들이 좀 인기죠. 왜? 예. 수급이 안 꼬였으니까. 지금 다 꼬여가지고 지금 오르기만 하면 다 이제 매도하는 좀 그런 좀 아비규환 같은 상황인데, 한텍 같은 경우는 매물대가 오늘 어, 삼만 원대인데 돌파해서 안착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 삼만 오천 원 돌파하게 되면 신고가 달리겠죠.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쭉쭉쭉쭉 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들 잡고 싶으신 분들, 또 한택은 이미 난 수익 중입니다. 추가 매수 좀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텔레그램으로 드릴게요. 자, 저희가 이제 아침마다 드리고 있는데 지금 계속 드리고 있죠. 에, 지금 사월 일일 같은 경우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오리엔트 전공 드려가지고 지금 오늘 매도가, 어, 만 삼천 원 매도 드렸고, 오늘은 뭐예요? 오늘은 제가 바빠서 매수가는 못 드렸네요. 그냥 정직하게 실수하면 실수한 대로 그냥 갑니다, 저는. 자, 한택 그 매수하시라고 관심 등록하세요. 여덟 시 삼십칠 분에 드렸죠. 자, 당연히 뭐 상한가니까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기존에 어저께 드린 거 오래 되지도 않았어요. 어제 드렸으니까. 어제 드리고 만 삼천 원 이상. 자, 오리엔트 전공 오늘 한번 볼까요? 이재명 테마 대장주. 무조건 지금은 대장입니다. 이십구 퍼센트 갔죠. 오늘도. 종가 기준으로도 무려 이십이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익이에요. 오십이 퍼센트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수익을 보시면 참 좋으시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한번, 어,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이제 한택도 텔레그램 방에서 매도를 드릴 거니까요. 그냥 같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주식의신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주식을 초대드리고 있고요. 어, 사칭이 많다고 하니까 그거 좀 주의 좀 해주세요. 사칭 차단. 공일공 이오삼칠 삼삼구이 번. 자, 단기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초대를 드리니까요. 한택도 어차피 저희가 매수를 드렸으니까 또 매도를 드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좀 안정적인 주식 원한다, 좀 그런 분들도 계시, 계셔가지고 제가 보너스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하나 또 선물을 드릴게요. 어떤 종목이냐, 이거는 이제 굉장히 좀 편안한 종목이에요. 네, 어렵지 않고, 어, 요즘에 시장의 화두가 뭐였죠? 최근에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있는, 어, 그런 주식이 화제였잖아요. 네, 그래서 역대급 매집이 된 종목이고, 예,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됐어요. 그리고, 어, 영업이익이 열 배, 무려 열 배가 증가한 거죠. 어마어마하죠. 세력 매집 막바지 구간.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실제로 보시면 영업이익이 어때요? 올해. 올해 열 배잖아요. 올해.
아직까지 시장이 알려지지 않았다. 삼전 대주주로 등극했습니다. 최근에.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면 제가 두 달 전에 뽑아놓은 건데 이렇게 됐고 지금 구 년 동안 매집했어요. 구 년. 일, 이 년도 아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이만 원 찍고 지금 이만 육천오백 원 삼십오 퍼센트 수익인데 바닥에서 아시겠지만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최소한 제가 볼 때 세네 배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느냐. 왜냐하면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전 대주주 하나 이슈 하나만으로 네 배 갔어요. 네 배. 요 레인보우 세, 세력들이 어, 나오고 아까 그걸 매수한다 라는 좀 제가 또 정보를 또 입수를 했고, 자, 십만 원부터 얼마예요? 사십이만 원까지 아주 편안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보시면 삼전 대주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실적이 어떤가요? 적자죠. 자, 아까 그 종목, 예, 실적이 열한 배나 증가하는 미친 회사예요. 그냥 안 갈 수가 없어요. 안 갈 수가. 시총이 지금 오천억도 안 돼요. 영업이익이 천백억인데 이제 뭐 오천억 될까 말까 하는 엄, 뭐 그냥 거저 먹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거저 먹는 주식 받으실 분들 똑같아요. 네, 공일공, 어, 이오삼칠에 삼삼구이 번. 자, 주식의신의 약자 주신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은 저희가 이 자료 제가 이천육백 개 종목을 싹 다 뒤져가지고 만든 자료예요. 그래서 요거 전수조사라고 하죠? 네. 그래서 요거 받아보시면 구독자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되시니까, 네, 정말, 어, 계좌 손실 나신 거 한 방에 좀 복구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실사까지 갔다 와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니까 자료 꼭 받아보시고요. 어, 남은 저녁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